먼저 그 학계, 금융기관, 그다음에 연구기관, 아이티 업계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하에 한국은행 전자금융 세미나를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며 바쁘신 중에도 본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지난달 중순에 비아이에스 산하에 있는 지급결제위원회 정기회에 참석한 바가 있습니다. 그 회의에서 글로벌 핀테크 전문가들은 금융서비스의 디지털화 시대를 맞이하여 금융기관 등 시장 참가자뿐만 아니라 중앙은행 등 정책당국이 그에 부합하는 새로운 역할을 정립해야 한다고 역설을 하였습니다. 저에게는 매우 의미 있는 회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국내 지급결제 부문에서도 로보 어드바이저 등 인공지능 금융서비스의 출시, 금융권 내 클라우드 서비스 활용 움직임, 분산원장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금융서비스의 개발 등에서 볼 수 있듯이 디지털 혁신이 급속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글로벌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국내 금융시장에서도 핀테크 혁신이 초래할 파급력은 그 규모나 속도 측면에서 예측하기 힘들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혁신에 따라 금융거래에 수반되는 각종 비용이 절감되고 편의성이 증진되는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마는 다른 한편으로는 기반 기술이 고도화되고 복잡해지면서 금융 보안에 대한 우려가 심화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사이버 위협 증가 등으로 각종 리스크 통제의 어려움이 가중되어 정책당국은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 한국은행은 이러한 환경 변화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세 가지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첫째는 디지털 금융의 혁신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면서 이를 지원하는 것이고, 둘째는 금융시장 인프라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요소들을 사전에 파악하여 선제적으로 대처하는 것이며, 셋째는 핀테크 산업의 발전 촉진을 적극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지난 일월에 저희 한국은행은 지급결제 발전 중장기 추진 전략인 비전 이공이공을 수립하여 발표하였으며, 지난달에는 금융시장 인프라에 대한 사이버 복원력 강화 방안을 마련하여 발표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학계, 금융권 및 핀테크 기업들과 협업 등을 위해 금년에 분산원장 기술 연구 워킹그룹과 핀테크 금융정보화 워킹그룹 등 세 개의 워킹그룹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국제기구가 구성한 디지털 혁신 워킹그룹에도 두 개의 분야에서 저희 한국은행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은행은 우리나라 전자금융의 혁신과 발전을 위해 필요한 역할을 적극 수행할 계획입니다. 오늘의 이 세미나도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주제를 디지털 금융의 미래와 발전 전략으로 선정하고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시어 지급결제 분야의 환경 변화와 정책 과제들을 논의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금융의 융합화, 디지털화 경향은 앞으로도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안전성과 편의성을 겸비한 전자금융의 지속적인 발전은 특정 분야에 국한된 지식이나 경험, 일부 경제주체의 역할만으로는 부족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가들의 유기적이고 긴밀한 협력이 있어야만 비로소 달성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본 세미나는 여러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진지한 논의를 통해 창의적이면서도 깊이 있는 아이디어를 나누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바쁜 시간을 할애하여 발표 및 토론 준비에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네 분의 발표자와 토론자 여러분, 그리고 사회를 맡아주실 카이스트 김용대 교수님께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시간을 내어 자리를 빛내주신 모든 참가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